네, 안녕하세요. MSOD 아카데미 이찬입니다. 오늘 배워볼 스타일은 two section으로 나누어 루프하게 꼬아 표현한 upstyle입니다. 머리를 올리지 않고 여성스럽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처음 시작으로 top point 부분의 모발을 묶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op point에 묶고 남은 모발을 두 갈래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갈래로 나눠준 후 back point를 중심으로 two section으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은 핀셋으로 고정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op point 모발과 side point 모발을 가져와 꼬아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꼬우는 방향이 중요한데 얼굴 쪽 방향인 왼쪽으로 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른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영상에 보이듯이 모발을 가져와서 왼쪽으로 꼬우고 크로스로 꼬아가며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루프하게 꼬아 완성해 보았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top 부분의 모발을 잡고 사이드 모발의 모발을 가져와 오른쪽으로 꼬아서 크로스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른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모발 끝까지 크로스로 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two section으로 나누어 루프하게 두 가닥으로 꼬아 보았습니다. 혹시나 벌어지는 부분이 있으면 핀을 이용하여 꽂아주시면 하나로 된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nape 부분도 끝까지 꼬아주도록 하겠습니다.